지금부터 당신은 십삼 세기 중앙아시아로 들어갑니다. 이곳은 징기스칸의 제국이 지배하는 땅이며 저항은 곧 죽음을 의미하는 세계입니다. 당신은 호라즘 제국의 상인이었고 몽골 사절단을 살해한 도시 출신이라는 이유로 붙잡혔습니다. 주웨이니의 기록에 따르면 징기스칸은 복종하지 않는 도시의 주민들을 본보기로 삼았습니다. 고문은 단순한 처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다음 도시를 향한 메시지였으며 제국의 의지를 각인시키는 전략이었습니다. 이것은 상상이 아닌 페르시아와 러시아 연대기에 기록된 고통입니다. 당신은 지금 그 고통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당신은 오트라르 성의 폐허 한가운데 무릎 꿇은 채 묶여 있습니다. 천이백십구 년 이 도시는 몽골 사절단을 학살했고 징기스칸은 총독 이날축을 직접 지목했습니다. 주웨이니는 이 장면을 명확히 기록했습니다. 총독은 용광로 옆에 끌려갔고 병사들은 은괴를 녹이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그 옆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불길이 은을 액체로 바꾸는 동안 총독의 눈은 이미 공포로 가득합니다. 용광로의 열기가 얼굴을 때리고 땀이 등을 타고 흘러내립니다. 주변 공기가 일렁이며 숨쉬기가 힘들어집니다. 몽골 병사 하나가 당신에게 속삭입니다. 저것이 탐욕의 대가다. 네 눈으로 똑똑히 봐라. 당신은 고개를 돌릴 수 없습니다. 양쪽에서 팔을 잡힌 채 시선은 용광로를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은이 완전히 녹자 병사들은 총독의 머리를 뒤로 젖힙니다. 입이 강제로 벌어지고 뜨거운 은이 부어지기 시작합니다. 비명은 짧습니다. 목구멍이 타들어가며 증기가 입과 코에서 뿜어져 나옵니다. 살이 안쪽에서 녹아내리고 눈알이 열기에 부풀어 오릅니다. 피부가 붉게 변하며 물집이 순식간에 퍼집니다. 당신은 구역질을 참으려 하지만 위장이 뒤틀립니다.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타는 살과 금속이 뒤섞인 형언할 수 없는 악취입니다. 총독의 몸은 경련하다가 이내 멈춥니다. 은은 계속 부어지고 입 밖으로 흘러넘쳐 턱을 타고 내려옵니다. 액체 금속이 목과 가슴으로 흘러내리며 옷에 닿은 부분마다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피부가 녹고 살이 떨어져 나가며 뼈가 드러납니다. 병사들은 웃으며 이야기합니다. 이게 바로 칸의 정의다. 당신은 그제야 깨닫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처형이 아니라 상징이었습니다. 은을 탐한 자는 은으로 죽는다는 메시지였습니다. 사절단을 죽이고 재물을 빼앗은 대가는 그 재물 자체가 되는 것입니다. 총독의 시신은 그대로 광장에 방치됩니다. 은이 굳어 입과 목을 메우고 얼굴은 일그러진 채 굳어버립니다. 주변 사람들은 숨죽이며 지켜봅니다.
당신도 그들 중 하나입니다. 다리가 후들거리고 입이 바짝 마릅니다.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 생각이 머리를 스칩니다. 병사들은 시신을 치우지 않습니다. 며칠 동안 그대로 두어 모든 이가 볼 수 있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징기스칸의 전략이었습니다. 공포를 시각화하고 기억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라시드 알-딘의 기록에 따르면 이 처형은 오트라르만이 아니라 다른 도시에서도 반복되었습니다. 탐욕스러운 관리, 배신한 상인, 사절단을 해친 자들은 모두 같은 운명을 맞았습니다. 은 주입형 처형은 단순한 고통을 넘어 경제적 범죄에 대한 명확한 경고였습니다. 실크로드를 따라 이 이야기가 퍼지며 무역상들은 몽골 사절을 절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공포는 전쟁보다 효율적인 통제 수단이었고 당신은 지금 그 공포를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사마르칸트 외곽 평원에 서 있습니다. 천이백이십 년 이 도시가 함락된 직후입니다. 라시드 알딘의 기록에 따르면 저항한 병사들은 말에 묶여 끌려다녔습니다. 당신의 발목에는 이미 밧줄이 감겨 있습니다. 밧줄은 거칠고 굵으며 피부에 파고듭니다. 반대편 끝은 몽골 기병의 말 안장에 단단히 묶여 있습니다. 당신은 땅에 누운 채 하늘을 올려다봅니다. 구름이 천천히 흘러가고 주변에서는 다른 포로들의 신음소리가 들립니다. 바람이 불어와 머리카락을 흩날립니다. 이것이 마지막으로 보는 평화로운 풍경일지도 모릅니다. 출발! 누군가 외치자 말이 질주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몸은 즉시 땅에 끌리며 튕겨나갑니다. 돌과 자갈이 등을 때리고 옷이 찢어지며 살갗이 벗겨지기 시작합니다. 속도가 붙을수록 고통은 더 심해집니다. 머리가 바위에 부딪히고 귀에서 쨍 소리가 울립니다. 당신은 비명을 지르려 하지만 목구멍에서는 먼지만 들어옵니다. 숨을 쉴 수 없습니다. 폐가 짓눌리고 갈비뼈가 부러지는 소리가 몸속에서 들립니다. 척추가 바위에 부딪힐 때마다 전기 같은 고통이 온몸을 관통합니다. 팔이 뒤틀리고 어깨가 탈골됩니다. 말은 멈추지 않습니다. 평원을 가로질러 계속 달립니다. 당신의 등은 이미 뼈가 드러나 있고 피가 길을 따라 흔적을 남깁니다. 제발 멈춰. 당신은 중얼거리지만 아무도 듣지 않습니다. 시야가 흐려지고 의식이 깜빡입니다. 그러나 고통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몸은 계속 끌려가고 살점이 하나씩 떨어져 나갑니다. 어깨뼈가 드러나고 팔의 근육이 찢어집니다. 피가 눈으로 흘러들어와 앞이 붉게 보입니다. 귀에서는 윙윙거리는 소리만 들립니다. 마침내 말이 멈췄을 때 당신은 더 이상 사람의 형체를 유지하지 못합니다. 몽골 병사들은 밧줄을 풀며 무심하게 말합니다. 다음.
이것은 속도와 효율의 처형이었습니다. 한 번에 여러 명을 처리할 수 있었고 다른 포로들에게는 완벽한 경고가 되었습니다. 끌려간 자의 시신은 길 위에 그대로 버려지고 다음 사람이 같은 길을 지나갑니다. 피로 얼룩진 흙길은 공포의 증거가 됩니다. 당신의 의식은 희미해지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들리는 것은 다음 희생자의 비명입니다. 이 방식은 특별히 배신자나 타용병에게 사용되었습니다. 몸이 산산조각 나는 것은 영혼도 산산조각 난다는 믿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러시아 연대기에는 이런 처형이 키예프 공국 침공 때도 사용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에 끌린 시신들은 도로를 따라 늘어서 있었고 이는 다음 도시로 향하는 몽골군의 전조가 되었습니다. 공포는 군대보다 먼저 도착했고 저항 의지를 꺾었습니다. 당신은 그 공포의 일부가 되어 길 위에 남겨집니다. 당신은 부하라 성벽 밖 거대한 구덩이 앞에 서 있습니다. 천이백이십 년 이월 이 도시는 함락되었고 주웨이니는 수천 명이 이곳에 묻혔다고 기록했습니다. 구덩이는 깊고 넓으며 이미 수십 명의 포로가 그 안에 서 있습니다. 당신은 뒤에서 밀려 떨어집니다. 땅에 부딪히며 발목이 삐끗하지만 일어날 겨를이 없습니다. 위에서 흙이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병사들이 줄지어 서서 삽질을 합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아무런 감정도 없습니다. 이것은 그저 일상적인 작업일 뿐입니다. 삽이 흙을 파고 흙이 구덩이로 떨어집니다. 규칙적이고 기계적인 움직임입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떨어집니다. 발목을 덮고 무릎까지 올라옵니다. 당신은 흙을 파내려 하지만 계속 더 많이 쏟아집니다. 옆 사람이 울부짖습니다. 우리를 꺼내줘! 제발! 그러나 위에서는 웃음소리만 들립니다. 병사들은 삽질을 멈추지 않습니다. 흙이 허리까지, 가슴까지 올라오고 당신은 숨쉬기가 점점 어려워집니다. 공기가 부족하고 가슴이 눌립니다. 옆 사람의 손이 당신의 어깨를 움켜쥡니다. 그 역시 공포에 질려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서서히 묻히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똑같이 공포에 떨며 흙 속으로 사라져갑니다. 이렇게 끝나는 건가? 당신은 생각합니다. 흙이 목까지 차오르자 고개를 최대한 뒤로 젖힙니다. 하늘이 보입니다. 파란 하늘과 구름, 그리고 삽을 든 병사들의 실루엣입니다. 마지막 숨을 크게 들이쉽니다. 그리고 흙이 얼굴을 덮습니다. 어둠입니다. 완전한 어둠 속에서 당신은 여전히 의식이 있습니다. 코와 입으로 흙이 들어오고 폐가 흙으로 채워집니다. 질식의 고통은 느리고 끔찍합니다. 몸부림치려 해도 움직일 수 없습니다. 흙의 무게가 모든 것을 짓누릅니다. 가슴이 압박당하고 심장이 터질 듯 뜁니다.
몇 분이 지났을까? 아니면 몇 시간이었을까? 시간 감각이 사라집니다. 의식이 희미해지고 고통도 점점 멀어집니다. 그러나 끝까지 당신은 알고 있습니다. 위에서는 여전히 삽질 소리가 들리고 다른 사람들의 비명이 흙을 뚫고 울려 퍼진다는 것을. 이것은 가장 경제적인 처형이었습니다. 무기도 필요 없고 인력도 최소한이었으며 땅은 모든 증거를 삼켰습니다. 생매장은 특히 대규모 학살에 사용되었습니다. 구덩이 하나에 수백 명을 한꺼번에 처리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웨이니의 기록에 따르면 부하라에서만 삼만 명 이상이 이런 식으로 죽었습니다. 당신은 그 삼만 명 중 한 명일 뿐입니다. 라시드 알딘은 이런 처형을 땅이 그들을 삼켰다고 표현했습니다. 생매장은 특별히 반란을 일으킨 도시의 주민들에게 사용되었습니다. 그들이 서 있던 땅이 그들을 삼키는 것은 땅 자체가 배신자를 거부한다는 상징이었습니다. 구덩이는 나중에 평평하게 고르고 그 위에 말을 달리게 했습니다. 흔적조차 남기지 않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당신의 존재는 지워지고 역사에서 사라집니다. 당신은 니샤푸르의 광장 중앙에 묶여 있습니다. 천이백이십일 년 이 도시는 징기스칸의 사위 토쿠차르를 죽였고 그 대가는 혹독했습니다. 라시드 알딘에 따르면 도시 전체가 파괴되었고 생존자는 거의 없었습니다. 앞에는 거대한 가마솥이 놓여 있고 그 아래에서는 불길이 타오릅니다. 기름이 끓기 시작하며 표면에서 거품이 부글부글 올라옵니다. 냄새가 공기를 가득 채웁니다. 뜨거운 기름과 연기가 뒤섞인 질식할 것 같은 냄새입니다. 열기가 얼굴을 때리고 눈썹과 속눈썹이 말려 올라갑니다. 피부가 건조해지고 입술이 갈라집니다. 병사들이 당신을 끌어올립니다. 이게 배신의 값이다. 그들은 당신의 팔을 잡고 가마솥 위로 끌고 갑니다. 당신은 발버둥칩니다. 아니, 아니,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어. 그러나 소용없습니다. 손이 먼저 기름에 닿습니다. 순간 피부가 지글거리며 타들어갑니다. 비명이 터져나오고 고통이 팔을 타고 온몸으로 퍼집니다. 손은 이미 붉게 부풀어 오르고 물집이 즉시 생깁니다. 손톱이 벗겨지고 피부 아래 조직이 익어갑니다. 신경 말단이 타면 타면서 고통이 폭발적으로 증폭됩니다. 병사들은 당신을 더 깊이 밀어넣습니다. 팔뚝 전체가 기름에 잠기고 살이 녹아내리기 시작합니다. 뼈가 드러나고 기름은 그 사이로 스며듭니다. 당신은 울부짖지만 목소리는 이미 쉬어버렸습니다. 의식이 흐려지고 몸이 마비되는 듯합니다. 그러나 고통은 계속됩니다. 병사들은 당신을 완전히 담그지 않습니다. 천천히 조금씩 더 깊이 밀어넣으며 고통을 연장시킵니다. 어깨까지 잠기고 목까지 다가옵니다.
피부가 벗겨지고 근육이 익으며 지방이 녹아 기름에 섞입니다. 왜, 왜 이러는 거야? 당신은 중얼거립니다. 눈물이 흐르고 침이 흘러내립니다. 어깨까지 잠기자 더 이상 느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신경이 모두 타버렸기 때문입니다. 마침내 그들이 당신을 놓아주자 몸은 가마솥 아래로 떨어집니다. 의식은 희미하지만 당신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주변에서는 다음 희생자가 끌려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것은 공개 처형이었습니다. 광장에 모인 모든 사람이 지켜보았고 공포는 도시 전체에 스며들었습니다. 끓는 기름은 특별히 지도자급 인물에게 사용되었습니다. 그들의 고통을 대중 앞에 전시함으로써 저항의 의지를 완전히 꺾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주웨이니는 니샤푸르에서 도시 지도자들이 모두 이런 식으로 죽었다고 기록했습니다. 광장은 피와 기름으로 얼룩졌고 냄새는 며칠 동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 처형은 심리적 파괴를 목표로 했습니다. 지켜보는 사람들은 트라우마에 시달렸고 저항할 의지를 완전히 잃었습니다. 당신은 그 심리전의 도구가 되어 고통 속에서 사라집니다. 당신은 메르브 성 밖 들판에 누워 있습니다. 천이백이십일 년 이 도시 역시 저항했고 톨루이의 군대가 들이닥쳤습니다. 러시아 연대기에는 이런 방식의 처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사지는 말뚝에 묶여 있고 움직일 수 없습니다. 밧줄이 손목과 발목을 옥죄입니다. 병사 하나가 나무로 만든 쐐기를 들고 다가옵니다. 쐐기는 끝이 뾰족하고 표면은 거칠게 깎여 있습니다. 햇빛이 그 끝을 비추고 날카로운 그림자가 땅에 드리웁니다. 쐐기의 나뭇결이 선명하게 보이고 끝부분에는 이전 희생자의 피가 묻어 있습니다. 이제 네 몸이 어떻게 부서지는지 보게 될 거다. 병사가 말하며 쐐기를 당신의 무릎 아래에 놓습니다. 다른 병사가 망치를 들고 옵니다. 첫 타격이 떨어집니다. 쐐기가 피부를 뚫고 들어갑니다. 고통이 번개처럼 다리를 관통하고 당신은 비명을 지릅니다. 두 번째 타격. 쐐기가 더 깊이 들어가며 뼈에 닿습니다. 세 번째 타격. 뼈가 갈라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둔탁하고 끔찍한 소리입니다. 마치 나뭇가지가 부러지는 것 같지만 그것은 당신의 뼈입니다. 골수가 쐐기에 묻어나오고 피가 분수처럼 솟구칩니다. 멈춰줘, 제발. 당신은 애원하지만 망치는 계속 내려칩니다. 쐐기가 무릎을 완전히 관통하고 반대편으로 뚫고 나옵니다. 피가 쏟아지고 땅을 적십니다. 다리는 이미 감각이 없습니다. 신경이 끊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병사들은 멈추지 않습니다. 다른 쐐기를 가져와 팔꿈치에 놓습니다. 같은 과정이 반복됩니다. 타격, 뚫림, 피, 비명.
팔꿈치 관절이 산산조각 나고 팔이 기묘한 각도로 꺾입니다. 뼈 조각들이 피부를 뚫고 튀어나오고 힘줄이 끊어집니다. 당신은 이제 거의 의식이 없습니다. 몸은 쐐기로 뚫려 있고 피는 계속 흐릅니다. 이게 끝인가? 당신은 생각합니다. 그러나 끝이 아닙니다. 병사들은 마지막 쐐기를 어깨에 놓습니다. 망치가 내려치고 쐐기가 쇄골을 부숩니다. 고통은 이미 한계를 넘었고 당신은 그저 멍하니 하늘을 바라봅니다. 새 한 마리가 날아갑니다. 자유롭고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그 새를 따라가고 싶습니다. 어디든 여기가 아닌 곳으로. 이것은 천천히 확실하게 죽이는 방식이었습니다. 몸의 주요 관절을 하나씩 파괴하며 고통을 최대화했습니다. 이 방식은 특별히 군 지휘관이나 귀족에게 사용되었습니다. 그들의 권위를 산산조각 내듯 몸도 산산조각 내는 상징적 의미가 있었습니다. 라시드 알 딘의 기록에는 메르브의 귀족들이 모두 이런 방식으로 처형되었다고 합니다. 쐐기로 뚫린 시신들은 성문 앞에 늘어놓여졌고 이는 다음 도시를 향한 경고가 되었습니다. 고통의 지속시간이 길다는 것이 이 처형의 핵심이었습니다. 빠른 죽음은 자비였지만 징기스칸은 배신자에게 자비를 베풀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몇 시간 동안 고통받으며 서서히 죽어갑니다. 당신은 우르겐치의 폐허 위에 세워진 장작더미 위에 묶여 있습니다. 천이백이십일 년 이 도시는 몽골 제국의 마지막까지 저항했고 주웨이니는 그 대가가 처참했다고 기록했습니다. 발밑에는 마른 나무와 짚이 쌓여 있고 주변에는 수백 명의 포로와 병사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병사 하나가 횃불을 들고 다가옵니다. 불꽃이 바람에 흔들리고 당신은 그 빛을 멍하니 바라봅니다. 주변은 조용합니다. 모두가 숨죽이며 기다립니다. 석양이 지고 하늘이 붉게 물듭니다. 마치 세상 전체가 불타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경고다. 칸을 거역하는 자의 운명이다. 그가 외치며 횃불을 장작더미에 던집니다. 불이 붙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천천히 짚이 타들어가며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당신은 기침을 합니다. 연기가 코와 목을 자극하고 눈이 따갑습니다. 열기가 발밑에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신발이 타고 발바닥이 뜨거워집니다. 처음에는 따뜻함이지만 곧 견딜 수 없는 열기로 변합니다. 발톱이 녹고 피부가 물집으로 변합니다. 불길이 커지며 다리를 핥기 시작합니다. 옷이 먼저 탑니다. 불꽃이 바지를 타고 올라가며 피부에 닿습니다. 고통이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따끔거림이지만 곧 타는 듯한 고통으로 변합니다. 당신은 비명을 지릅니다. 불을 꺼줘! 제발! 그러나 아무도 움직이지 않습니다. 불길은 계속 올라오고 허벅지, 허리, 가슴으로 번집니다. 피부가 부풀어 오르고 터지며 지방이 녹아내립니다.
불은 당신의 지방을 연료 삼아 더욱 강렬하게 타오릅니다. 근육이 수축하고 몸이 기묘하게 뒤틀립니다. 냄새가 진동합니다. 타는 살과 머리카락의 악취가 공기를 가득 채웁니다. 당신은 더 이상 비명조차 지를 수 없습니다. 목구멍이 타버렸기 때문입니다. 폐가 연기로 가득 차고 질식합니다. 시야가 흐려지고 불꽃만이 눈앞에서 춤춥니다. 끝, 이제 끝. 당신은 생각합니다. 의식이 사라지고 고통도 점점 멀어집니다. 그러나 몸은 계속 탑니다. 불길이 머리까지 닿고 머리카락이 순식간에 타버립니다. 장작더미 전체가 화염에 휩싸이고 당신은 그 중심에 있습니다. 눈알이 끓고 뇌가 익어갑니다. 주변 사람들은 침묵합니다. 공포에 질려 누구도 말을 하지 못합니다. 불길이 꺼질 때쯤 당신의 몸은 더 이상 형체를 알아볼 수 없습니다. 검게 탄 뼈만이 남아있고 재가 바람에 흩날립니다. 이것은 가장 공개적이고 가장 상징적인 처형이었습니다. 불은 정화를 의미했지만 동시에 완전한 소멸을 의미했습니다. 저항하는 자는 흔적조차 남지 않는다는 메시지였습니다. 화형은 특별히 종교 지도자나 영적 권위를 가진 자들에게 사용되었습니다. 그들의 영혼을 완전히 태워 없앤다는 의미였고 부활이나 내세를 믿지 못하게 만드는 심리적 무기였습니다. 주웨이니의 기록에는 우르겐치에서 수백 명의 이맘과 학자들이 이렇게 화형당했다고 합니다. 재는 강물에 뿌려졌고 어떤 흔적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화형의 연기는 하늘 높이 올라가며 멀리서도 보였습니다. 이는 다음 도시에 대한 경고였고 신조차 당신을 구하지 못한다는 메시지였습니다. 당신은 재가 되어 바람에 흩어집니다. 당신은 징기스칸의 공포를 체험했습니다. 이것은 허구가 아닌 십삼 세기 페르시아와 러시아 연대기에 기록된 역사입니다. 주웨이니, 라시드 알 딘, 그리고 수많은 목격자들이 남긴 증언입니다. 징기스칸의 고문은 단순한 잔혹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계산된 전략이었으며 제국 확장의 도구였습니다. 한 도시의 고통은 다음 도시의 항복을 이끌어냈고 공포는 그 어떤 군대보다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당신이 느낀 고통은 수십만 명이 실제로 겪었던 것입니다. 역사는 기록되었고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음에는 어느 제국의 어둠을 들여다보시겠습니까? 좋아요와 구독은 역사를 기억하는 자의 의무입니다. 이 채널은 잊혀진 고통을 복원하고 과거의 진실을 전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